리플 보유자분들, 이제는 사실 좀 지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동안의 긴 기다림이 벌써 오 개월이 되어갔어요. 물론 앞전의 기다림보다는 길지는 않지만 기대감으로 인한 조급함이 자꾸 여러분들을 실망하게 하고 지치게 하고 그러는 건데요. 사실 이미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은 종결이 났어야 합니다. 그걸로 인해서 엑스알피의 시세가 우상향으로 올라갔어야 하는데 오히려 반대로 현재는 천천히 하락이 나오고 있다 보니 여러분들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에 대한 지루함이 있을 것 같아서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금일 영상 끝까지 보시고 그 지루함을 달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수익이 절실한 여러분들, 그럼 빠르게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보유자분들 잘 보세요. 지금 엑스알피 흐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실 좀 답답하죠. 그죠? 그런데 지금 제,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분을 좀 잘 이해하신다면은 지금 엑스알피의 흐름은 오히려 긍정적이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오만 가지 뉴스는 나왔어요. 뭐 긍정적인 얘기도 있고 안 좋은 얘기도 있어요. 뭐 우려감도 있다. 또는 앞으로 이티에프로 인해서 사 달러 이상까지 상승이 나올 거다, 단기적으로. 이런 얘기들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뭔 의미가 있습니까? 현재 전혀 움직이고 있지 않은데요. 오히려 우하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죠? 무슨 얘기를 해도 상승이라는 부분이 나와줘야지 그 얘기에 힘이 실리는 건데 전혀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는데 어떻게 그런 부분들이 힘이 실리냐. 그러니까 그러한 뉴스들이 신뢰도가 있을 수 있냐 이거죠. 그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아니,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엇을 얘기를 해주려고 하-, 어떤 부분을 얘기를 드리려고 하냐면은, 자, 잘 보세요. 저는 분명히 이때부터 엑스알피는 지속적으로 하락세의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일단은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불확실성이 지속적으로 되어 있고, 트럼프가 관세로 인해서 일부러 금융시장과 투자시장을 다 억누르고 있거든요. 사실 이렇게 억누르고 있는 거는 옛날에 미국이 석유 파동 났을 때와 똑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부러 억압을 해서 눌러서 관세 전쟁을 펼친 다음에 그걸로 자연스럽게 부채를 소멸시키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과 그 당시에 비슷한 흐름이기 때문에, 왜? 미국 내 부채가 지금 너무 많거든요. 그것도 트럼프 행정부 일 기 때 지가 그렇게 달러 풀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결국 지금 지가 그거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아메리카 넘버 원을 또 지 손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투자시장이 지금 얼어붙어 있죠. 투자시장은 언제 좋아지냐면요, 사람들이 정말 막 힘들어 죽어갈 때, 그때 마지막 수단으로 나라에서 한번 싹 풀어줍니다. 자, 이거 해. 이렇게라도 먹고 살면서 나라의 경기 분위기를 환기시켜요. 이때가 바로 투자시장의 열기가 강력한 불장이 일어날 때거든요. 왜? 다들 여기에만 집중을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야, 너 해봤어? 야, 지금 장난 아니야. 너도 나도 너도 나도 하니까 이게 매일매일 그래프가 올라가니까 나 돈 벌고 있어, 돈 벌고 있어 막 이러잖아요. 한편으로 뒤에서는 딴짓거리 하고 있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지금 리플, 아니 리플도 사실 의미 없어요. 비트코인이고 뭐고 지금 트럼프가 죄다 눌러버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자금이 유입이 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게 가장 큰 뭐, 이유예요. 이거 되지 않고 있다는 거. 돈이 되고 있지 않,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때는 돈이 계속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올라가죠. 돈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그럼 좋아, 돈 안 들어온다. 돈 안 들어왔어. 오케이, 이해했어. 어, 언제 들어올 건데? 그죠? 이거예요. 언제 돈이 시장에 들어올 건지. 일단 첫 번째로 예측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언제죠? 유월부터죠. 근데 이게 오월로 앞당겨질 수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다음 달이에요. 맞죠? 또 뭐가 있습니까? 음, 암호화폐 시장은 이티에프로에 대한 전환 부분이, 그죠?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트럼프가 관세에 대한 부분을 유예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분적인 협의를 하겠다. 뭐 이래 버리면, 그죠? 다시 시장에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달러가 떨어져야겠죠. 맞잖아요. 또 경제 성장 둔화 때문에, 그죠? 둔화 때문에 정부에서 부양책을 핀다. 이러면 또 시장에 돈이 풀리겠죠. 맞죠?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언제 나오냐? 오월달 이후부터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일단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시작될 거니까. 자, 그렇게 시장이 풀려요. 그러면 다시 암호화폐 시장이든 간에 주식 시장이든 간에 채권 시장이든 간에 수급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 움직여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럼 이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얘가 안 움직이면 다른 것들은 움직이나요? 안 움직이잖아요. 지금같이 움직이는 것들은 다 개별 코인, 우리가 평상시에 관심도 안 가지고 있었던 코인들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게 또 하나 있죠. 지금 여러분들 눈에는 엑스알피가 고점에 있다라고 보이실 거지만, 자, 봐요. 이거 정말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느끼기엔. 자, 일단 이백일선을 기준으로 잡을게요. 이 검은색 라인. 지금 현재 하방으로 내려오고 있죠. 근데 이백일선과 어떻게 되고 있죠? 바로 수렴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과거들을 잘 보세요. 이때부터 볼게요. 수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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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렴. 또 수렴. 또 수렴. 수렴이죠. 자, 그럼 이 수렴을 왜 보여드렸냐? 수렴 다음을 보세요. 수렴 다음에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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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상승. 그죠? 그럼 수렴 다음에 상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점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판단하는 구간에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리고 제가 그동안 뭐 오늘만 암호화폐를 봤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항상 이런 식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고맙지 않아요? 항상 일정한 몇 번의 같은 패턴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큰 삼각수렴이 만들어졌다는 거는 다음도 이제부터 삼각수렴이 커진다는 얘기. 그럼 이번에 상승 파장도 굉장히 클 것이라는 예상을 붙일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차근차근 매수를 해 나가야 하는 구간이니까 이거잖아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볼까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를 하셔도 되지만 뭐 어차피 다 분할로 접근하실 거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요 구간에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요 구간. 지금 이게 박스권인데, 그러면은 지금 이백일선과 요 하단 구간 라인 있잖아요. 여기 저는 요 구간에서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인 가격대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때 내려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입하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예상합니다. 저도 이때부터 다시 신규 매집 들어갈 거예요. 음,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짜 중요한 힙소 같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냥 대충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게 원래 기술적으로 이백일선 한번 이탈하고 다시 올라가면 다시 이탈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그럼 그 이탈 구간이 지지대가 되거든요. 요 밑에가. 이, 이 정도까지 이탈이 나와요. 그러면 그 구간이 바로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힙소 구간입니다. 그럼 이렇게 올라가요. 나중에. 나중에 보세요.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 그때 가서 이 영상 다시 보잖아요. 그럼 이때 매수 못한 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제가 진짜 장담코 말씀드릴게요. 저는 오늘 원래 보통 제가 앞전에 항상 보면은 이렇게 리플 관련 뉴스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어느 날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래, 일정도 있고 뭐 씨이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겠고, 그리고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으로 인해서 육십 일 정도 유예를 받은 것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저만 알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구글에다 리플이라고만 치면은 뉴스에 다 나와요. 근데 뭐 이거를 또 다시 리바이벌하고 또 알려주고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렇게 명확한 힙소 구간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꾸준한 차트에 대한 패턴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자, 지표로도 현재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이 약세 흐름이 제가 뭐라 했죠? 안 좋은 거라 했나요? 아니에요. 기회의 구간이라고, 항상 기회의 구간이다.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예? 만약에 저랑 같이 예전부터 매매를 했다면 저랑 다 여기서 매매를 했을 거예요. 그럼 계속 이런 수익만 가져간다는 거예요. 전 거짓말 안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결과적으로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기대감만 불어넣으려는 게 아니라 진짜 분석과 타점, 결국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리플은 조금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좋다. 아시겠죠? 명심하세요. 어차피 그때 되면 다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리플 냅두세요. 흘러가는 대로. 차라리 저라면 다른 종목, 다른 코인 단기 매매 할 것 같아요. 단타가 아닙니다. 단기성 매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에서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가능해요. 코인이니까. 근데 업비트에서도 가능하고 빗썸에서도 가능합니다. 진짜로요. 그래서 오늘 지금부터 제가 그거 알려드릴 거예요. 업비트하고 빗썸에서 앞으로 다음 주부터 수익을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이 있어요. 이거 공유해드리고 돈 벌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 잘하세요. 음.
일단은 오늘 두 가지 코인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빗썸에 있는 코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업비트에 있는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첫 번째 거는 빗썸에 밖에 없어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빗썸에도 있고 업비트에도 같이 있는데 시세 흐름이 좀 다르긴 합니다. 자, 어찌됐든 첫 번째 거는 빗썸에 밖에 없고 두 번째 거는 업비트 상에서 기준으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 드릴게요. 자, 바로 첫 번째 게 이겁니다. 바로 빗썸에 있는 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기준선 제로 라인에서 시세 라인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검은색 이백일선을 돌파했고 약세 구간에서 상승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제 다시 강세 흐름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바로 다음 주부터 상승 시작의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자, 빗썸에 명확하게 있습니다. 제가 굳이 거짓말 할 필요는 없지만은 자, 그래도 빗썸에 있다는 거를 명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 코인이 지금 현재 이렇게 저점에서 막 상승 시작을 하면서 강세 전환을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최대 이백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빗썸에 있는 코인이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업비트에 있는 코인입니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상승이 나왔지만 이백일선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계속. 그런데 딱 금요일부터 첫 돌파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드디어 강세 흐름으로 전환을 시작을 했다는 얘기겠죠. 그건 무슨 말이에요? 이제 막 상승 시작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빠르게 잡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업비트에 있는 게. 자, 약세 구간에서, 그죠? 이렇게 약세 구간을 돌파했잖아요. 그리고 이백일선 돌파했어요. 자, 이제 시세 상승이 계속 일어날 겁니다. 아르고 같이. 이 코인도 이렇게 보시면 업비트에 있다는 거 명확하게 보실 수 있어요. 자, 자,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코인도 바닥에서 이제 막 고개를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상승을 할 건데 이게 지금 최대 이백이십팔 퍼센트까지 성장이 가능한 코인입니다. 참고로 두 코인 다 플러스 알파는 있는데 앞전 저항까지가 대부분이 다 이백 퍼센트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집어넣으면은 삼백만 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 참고로 다 넘겠죠. 삼백만 원이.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빠르게 여러분들이 진짜 다음 주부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바로 들어가려면, 자, 제 개인 번호 아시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구공 육삼이일, 공일공 오팔구공 육삼이일로 저한테 숫자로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빗썸에 있는 이 코인 그리고 업비트에 있는 이 코인을 모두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매수 타점부터 해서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저한테 지금 당장 숫자 이라고 보내세요. 아시겠죠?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 지금 당장 보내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